예, 안녕하세요. 마흔 번째 질의 내용입니다. 스프링클러가 설치되지 않은 육 층 오피스텔 건물에 칠 층 사무실을 증축하고자 합니다. 육 층에서 칠 층 한 층을 더 올리죠. 육 층 이상 모든 건축물은 스프링클러를 설치해야 한다는 규정에 의해 스프링클러 설비를 해야 하는지, 또는 기존 오피스텔 건물에 주택을 증축하게 되면 캐비넷형 간이 스프링클러 설치가 가능한지 물었습니다. 어, 답변을 한번 보겠습니다. 현행 어, 시설법 별표사에 스프링클러 설비를 설치해야 하는 특정 소방대상물은 층수가 육 층 이상인 특정 대상물의 경우 모든 층에 따라 귀하에서 질의하신 건축물은 스프링클러를 해야 됩니다. 다만 소방시설법 시행령 십오 조 증축 시, 십오 조의 증축 시 소방시설 기준 적용의 특례에 따라 기존 부분과 증축 부분이 방화구역 될 경우 해당 증축 부분에 대해서만 증축 당시의 소방시설의 설치에 관한 대통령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 육 층에서 칠 층으로 하면서 층간 방화구역은 쉽지 않습니까? 그 층간 방화구역을 하면 되겠네요. 어, 특정 소방시설 소방시설 설치 면제 기준에 따라 스프링클러 설비는 간이 스프링클러 설치되어도 면제가 불가하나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 설치된, 설치된 경우 그것을 유예 부분에, 아, 그렇죠. 스프링클러 설비를 설치할 대상이 간이 스프링클러를 해가지고는 면제가 안 되고, 간이 스프링클러의 설치 장소에 스프링클러를 하면은 대체로 면제가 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그 기존에 이 건물이 육 층 건물이었는데 예전에는 이제 이 건물이 건물이 지어질 때 육 층이라도 여기에 해당하는 육 층 이상의 경우는 스프링클러인데 이때 당시에는 스프링클러를 하는 소방법이 아니었는가 봅니다. 근데 칠 층 사무실을 증축하면은 이참에 그 오 층에서 육 층을 하나 증축해도 이미 스프링클러를 해야 되는 건물 대표 예전 법에서 이제 현행법으로 적용하니까 그렇죠. 그런데 음, 층간 육 층하고 칠 층의 층간 방화, 층간 방화구역이 쉽거든요. 뭐 각종 방화문을 뭐 설치해보면 되니까 어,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겠네요. 안 그러면은 전층에 전층에 스프링클러를 한다는 것은 이 지금 오래된 이 오피스 육 층의 건물은 거의 불가능한 수준입니다. 어, 제가 보기에는. 그리고 스프링클러를 해야 될 장소에 그 증축 부분에 간이 스프링클러 한다고 안 됩니다. 간이 스프링클러 장소에 스프링클러 하는 것은 어, 면제로 대체로 가능.